마이너스 5,12, 즉 마이너스 5가 한 이쯤, 12가 한 이쯤으로 잡을게. 자, 이렇게 나타낸 동경이 있는데 동경 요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겠대. 자, 그럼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자, 빗변의 길이는 13, 여기는 5, 12가 될 거고 여기 각도가 뭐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지. 자, 그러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값은 자, 빗변분의 높이 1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밑변 5분의 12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뭐야? 얘는 그냥 사인 세타지. 그럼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므로 자, 탄젠트 세타가 뭐다? 마이너스 5분의 12가 되겠구나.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사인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야. 그러면은 13분의 12분의 마이너스 5분의 12를 구해봐. 고로 얘는 마이너스 5분의 13으로 정리가 되지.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다.